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to Jake's T V. 안녕하세요, 이근철입니다. 자, 다들 건강하고 알찬 하루 시작하고 계시죠? 어, 하루 마무리하시는 분도 <laughs> 타이밍에 이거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요. 자, 언제 어디에서 예, 함께 하시건 간에 좋은 에너지 가득 채우고 아니면 밤이시면 편안하게 쉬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요 여러분 예, 열 단어 기다리고 있는데요. 제가 O U G H T, A U G H T 사실 앞에 한 글자씩만 바꾸면 돼요. 근데 이게 꽤 중요한 단어들이 꽤 있고요. 과거형도 있어서 자, 그 말이 부담되시면 한번 단어 뜻 보면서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Okay, let's hit the road. Number one. 자, 일단 발음과 함께 여러분 그 발음 법칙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단어의 뜻도 같이 한번 정리해 드리겠지만 영어에서요, O U, A U, A W 이런 단어들이 들어가면 전부 다 아 발음이에요. 미국식 발음에서는요. 자, 그래서 단어를 통해서 연습하시면 제일 쉽습니다. 그냥 외우실 필요 없어요. O U G H T 이 단어가 들어가면 발음이요, 이게 오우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따라해보세요. 아, 보세요. 아, art, art. 이 발음을 하시면 돼요. 트 발음도 크게 하시지 말고요. art. 그래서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뜻으로 빈도가 한 중급에서 살짝 올라가요. 중급과 중급의 상급까지는 아니고 중급의 살짝 위에 있는 그런 표현인데요. 우리가 have to 해야만 한다, must 해야만 한다 이런 단어가 있다면 ought to, 이게 원래 발음은 ought to인데 의 발음을 집어넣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아, 보세요. ought to처럼 발음돼요. ought to, ought to. 그래서 이 형태밖에 없어요. 이 단어는요. 딱 이 형태 이외에는 O U G H T라는 단어는 다른 곳에 쓰이지 않습니다. 두기 쉽죠? 자, 따라해보세요. Ought, ought to. 그래서 우리가 호텔 같은 데 가거나 뭐 예를 들면은 공유 숙박 사이트 있잖아요. 여러분. 에어비앤비 같은 데 가면 열한 시 전에 방에서 나와야 됩니다. 그걸 체크아웃이라고 하죠. 그때 그럴 때에 규정에 근거해서 어떤 규정이나 규칙에 근거해서 뭐뭐 해야 된다고 얘기할 때 쓰는 표현이 바로 이 표현입니다. You ought to. 해보세요. You ought to. You ought to check out. You ought to check out before eleven A M 아니면 before eleven o'clock in the morning. 다 좋습니다. 자, 그래서 ought to check out을 빨리 하면 you ought to check out. oughta, oughta, oughta가 뭐지? oughta? <laughs> 그게 ought to를 ought to 혹은 oughta 이렇게 발음하는 미국인들도 있습니다. 해보세요. Ought to, 이때는 O U G H T 띄고 T O까지 발음해 드린 거예요. Ought to. 그 다음에 이 단어만 발음하시려면 ought 여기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발음 그대로 number two. 싸우다. 지난 어, 얼마 전인가 했었거든요. 이 표현. 그죠? 예, 그래서 예, fight 하는 거. 그거에 바로 아, 지난 시간에 했었네요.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그거의 과거형이에요. 싸웠다가 되겠습니다. 이 발음이 fought가 아니고 fought이에요. Fought. 왜 앞에 나왔던 ought, ought 앞에다가 F 발음만 집어넣으면 돼요. 보세요. Fought, fought. 싸웠다. 그 단어밖에 없어요. 이거는 fought, fought. 절대 fought 아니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보세요. Fought. 그렇죠? 위치 아랫입술. 이제 다들 예, 헛갈리시는 분 없을 거예요. 그 뜻밖에 없습니다. Number three. 자, 그 다음에 샀다라고 할 때는요. 사다가 buy죠. B U Y. 근데 그거의 buy의 과거 형태가 bought이에요. 절대 bought 아니에요. 이거 예전에 잘못 발음을 배워서 boat, boat 하는데 그거 boat는 B O A T. 그 배가 boat고요. 얘는 따라해 보세요. 금방 나왔던 ought, 그 다음에 fought, 얘는 bought예요. Bought. Ought, bought, fought. Ought, fought, bought. 이런 식으로 해서 b 발음에다가 아 발음하시면 돼요. Bought, 샀다. 그래서 bought, bought. 트 발음인데 뒤에 모음 같은 게 오면 모음이란 말이 부담되면 예문 하나 좀 해드릴게요. 영화 제목입니다. We bought a zoo. 이게 동물원은 절대로 주가 아니에요. 주. 예, 그게 아니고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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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oo, zoo. 치아를 갈면서 목소리도 울리고 zoo, zoo, zoo 입술 내밀면서 zoo. 그게 바로 여러분 알고 계시는 예, zoological garden. 바로 동물들의 정원 해가지고 그게 동물원. 그게 바로 그냥 줄여서 zoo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맷 데이먼이라고 하는 여러분 옛날에 그 누구죠? Bourne 시리즈 있었잖아요. Bourne 시리즈. 예. 그래서 그 Bourne 시리즈의 주인공이 바로 맷 데이먼인데 이 맷 데이먼이 이제 가족들과 함께, 가족들이었나? 저 이거 봤나 안 봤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 트레일러를 봐서 예고편을 봐서 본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We Bought a Zoo. 그래서 우리가 동물원을 샀어요라는 제목의 영화예요. 아주 잔잔한 그런 영화일 겁니다. 그래서 We bought a zoo. 빨리 하니까 bought a가 bought a가 되는 거예요. We bought a zoo. We bought a zoo. 그러면 잘못 들으면 바로주가 뭐야? 바로주 무슨 술이래? <laughs> 이러시는 분도 계실 거 아니에요. 없다고요? 알겠습니다. We bought a zoo. 보세요. We bought a zoo. We bought a zoo. 우리 동물원을 샀어요. 이런 뜻이니까 나중에 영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제목만 쳐도 클립이 나올 거예요, 유튜브에. 그게 유튜브의 장점이잖아요. 자, 됐습니다. 그래서 bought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는 R만 집어넣으시면 돼요. Bought 연습하세요. Bought.
Number four, brought. Bring, 가져오다의 과거예요. 그러니까 가져왔다, 가져왔었다. 과거 분사까지도 다 돼요. 해보세요. Bring, brought, brought. 그래서 brought만 따라해보세요. Brought. 절대 brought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어, 나 brought라고 알고 있었는데 어떡하죠? 아, 지금 고치시면 되잖아요. 다 같은 발음이니까. Brought. 그 전거는 bought. 그 전거는 fought. 그 전거는 ought. 됐잖아요. 그래서 가져왔다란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Brought. 됐죠? Number five. 자, 이 발음도 진짜 많이 틀리세요. T H O U G H T는 절대로 sought가 아니에요. 혀 끝을 깨물면서 나는 소리고요. 동시에 입술은 한 번만 움직이는 거예요. So 아니면 thou 이거 다 아니에요. 틀렸어요. thought이 그냥 thought, thought. 한 번밖에 안 움직이잖아요. 그 발음이 똑같다고요. 오늘 나오는 게 모두 게 모든 것이 모든 것이 모든 것이 모든 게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thought. 생각했다란 단어도 되고요. 그래서 명사로는 얘가 상, 생각, 사고란 뜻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따라해보세요. Thought, thought. 됐죠? 예, 그래서 야, 너는 말이야 사람이 다른 줄 알았는데 어떻게 그 그런 사람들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니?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I thought, 내가 생각했어. You were, 너가 이었다고. Different, 너가 다르다고 생각했는데 너도 그들과 똑같구나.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따라해보세요. I thought you were different. 빨리 하면 I thought you were different. I thought you were different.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고, 생각, 생각했다. Thought. 자, 전반부 복습합니다. The first half, review time. Number one, ought. Ought. 그래서 뭐뭐 해야만 한다 해서 ought to. You ought to check out. 그렇죠? Ought to check out. 어, 알아서 체크하라는 얘기인가? <laughs> 뭐뭐 해야만 한다. Number two, 싸웠다. Fought. Number three, we bought a zoo 해서 bought, bought. Number four, 샀다는 뜻이고요. Number four는 가져온다, 가져온다. Brought, brought 됐고요. 그다음에 절대 brought 아니고요. Number five는 thought, thought, thought. 생각했다 혹은 사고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요. 오유지에이치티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쭉 연결되고 그 다음에 육 번까지도 오유지에이치티입니다. 이어집니다. The second half. Number six. 자, 구하다는 단어 일 번부터 예를 들어서 일 번이 뭐 중, 어, 초중급, 이 번도 과거라서 fight보다는 과거가 더 어렵잖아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번까지 다 초중급이에요. 예, 초급과 중급 사이에 있는 거. 그 다음에 S O U G H T는 얘가 그 현재 있죠. 구하다라고 할 때 예전에 한번 해드렸어요. Knock and the door will open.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요. Seek and you will find. 그래서 찾으라, 구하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그래서 S E E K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따라해보세요. Seek. 길게 하시면 구하다는 뜻이고요. 짧게 S I C K, sick 이렇게 발음하면 아픈이라는 뜻이에요. 해보세요. Seek. 이게 중급 단어예요. Seek란 단어가. 그리고 그거의 과거형인 찾았다가 중급에서 고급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단계로 치면은 중급이 삼 단계잖아요. 얘는 사 단계 정도 되는 단어인 거예요. 그래서 사 단계까지도 잡아드립니다. 해보세요. Sought. 발음은 똑같아요. 앞에 나온 거랑. 아 발음에 스냐, 프냐, 브냐, 브르냐 이런 발음만 하시면 돼요. Sought. 찾았다. 구했다, 찾았다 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아니면 요청했다는 뜻도 있습니다. 됐죠? 이 뜻밖에 없고 이건 빈도가 좀 떨어지니까 지금 너무 부담 안 가셔도 돼요. 따라해보세요. Sought. Number seven. 이건 빈도 높습니다. Catch는 뭐 완전 초보 단어고요. 그거의 과거형인 caught. 절대 coat 아니에요. Caught이에요. Caught. Caught. 잡았다. 대신 짧게 발음하시면 안 돼요. Cut 이게 아니고 그거는 자르다는 뜻이죠. Cut은요. 이거는 caught. 길게 하셔야 돼요. 발음을요. 아시겠죠? 이 발음의 특징이 길게 하는 발음들이에요. O U G H T 아니면 칠 번부터는 A U G H T가 나오는데 발음은 똑같습니다. 얼마나 편해요. 그러니까 아, 영어의 O U G H T와 A U G H T는 동일한 발음이구나. 그래서 catch, 예, 잡았, 잡다의 과거형이라서 예, 바로 caught, caught, 잡았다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 여러분 제가 해드렸잖아요. Catch me if you can, catch me if you can. 그렇죠? 예, 내가 아, 난 그 친구 봤어. 내가 잡았어. I caught him. 그렇죠? I caught him인데 빨리 하니까 I caught him. I caught him처럼 들려요. I caught, 오, 뭐 그 사람을 왜 잘랐지? 그런 뜻이 아니고 I caught him, I caught him smoking. 내가 담배 피는 거 딱 잡았잖아. <laughs> 이런 식으로 catch 사람 ing 형태로도 꽤 많이 써요. I caught him eating ramen again. 라면 또 밤에 먹는 거 내가 잡았다. 딱 걸렸잖아 나한테. 우리말로 딱 걸렸잖아가 뭐예요? I caught him eating ramen again. I caught him smoking again. 이런 식으로 쓰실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좋습니다. 부담되시면 버리시고요. 아시겠죠? 자, 됐고요. 그 다음에 number eight. 네, 이것도 teach는 기본 단어입니다. 가르치다, teach, teach 기본 단어고요. 이것도 taught가 아니고 taught이에요. Taught. 보세요. Taught, 가르쳤다. 그가 나한테 가르침을 줬어요. 그가 나를 가르쳤어요가 영어로 뭘까요? He taught me예요. 해보세요. Taught. He taught me. 그렇죠. 그 다음에 어떻게 수영하는지를, 그래서 그 친구가 나한테 수영하는 법을 가르쳤어 라고 할 때 He taught me how to swim. 보세요. 보세요. How to swim도 how to로 바뀌죠. 그래서 He taught me how to swim.
그래서 T 발음이 모음 사이에 끼면 리을로 변하더라. 진짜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He taught me how to swim. 됐습니다. Number nine. 자, 여기까지 에이유지에이치티가 칠 번, 팔 번, 그 다음에 구 번까지 이어지는데요. 얘는 이알이 더 들어가요. 근데 발음은 똑같아서 제가 얘가 중급에서 중상급 사이에 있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이게 예전에 보면 유럽의 열강 제국들이 식민지를 개척하면서 아프리카도 그렇고 저쪽에 아메리카 대륙에도 그렇고 수많은 못된 짓을 저질렀잖아요. 우리가 신사의 나라라고 알고 있는 영국부터 그 다음에 뭐 포르투갈, 네덜란드, 스페인, 프랑스, 심지어 벨기에 같은 요 조그만 나라는 그 당시에 어 이거 길어지면 안 되지만 어쨌든 포인트는 시사적인 거 알고 계셔야 돼요. 지금의 콩고 민주공화국이라고 하는 그 나라가 있는데 거기 그 당시에 인구가 천오백 년, 아, 천팔백 년도 말부터 이제 열강 분할이 시작됐으니까 아프리카만. 그런데 어쨌든 그 당시에 이천만 명 인구 중에 천만 명을 죽였어요. 벨기에의 리오폴드 이 세가. 그러니까 이런 아픈 역사가 있더라. 그럴 때 나오는 단어가 바로 이 단어예요. slaughter. slaughter인데 발음이 들린 말하면 slaughter 하셔도 되고 slaughter 하셔도 됩니다. 따라해보세요. slaughter. Slaughter. 양쪽 다 좋습니다. 그런데 영국식 발음이면 slaughter, slaughter 이렇게 발음할 테고 미국식이면 slaughter. 그래서 학살, 그 다음에 학살하다라는 단어 다 되니까 이거는 중급에서 중상급 사이에 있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도살하다, 학살하다 혹은 도살이나 학살 됐고요. 마지막 number ten. 이게요, 다 같은 발음이에요, 오늘이요. 모음은. 그죠? 그런데 맨 마지막에 오유지에이치티가 이 발음이 아트 발음이 아니라 아우트 발음으로 나는 케이스가 얘, 얘예요, 얘. 그래서 얘를 일부러 잡아드렸습니다. 얘는 알아두셔야 돼요. 가뭄이란 단어로 이 단어가 기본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초급 단어는 아니지만 중급하고 초급, 중급에 가까운 단어예요. 아시겠죠? 해보세요. 드라우트예요. 해보세요. Drought. 가뭄이란 뜻입니다. Dry에서 나온 거예요. D R Y가 dry가 감, 어, 뭔가요? 건조한이잖아요. 그것이 계속 된다 해서 drought. 그러면은 그게 가뭄이란 단어입니다. 보세요. 시작. Drought. 아시겠죠? 자, 얘는 중급에 가까운 단어니까 부담되시면 나중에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후반부 복습하겠습니다. The second half review time. Number six. 자, 이거는 중상급 단어죠. 찾았다. Sought. 그 다음에 찾다는 구하다, 찾다, seek. 길게. Number seven. 잡았다, caught. 그렇죠? 예, 그래서 I caught him smoking. I caught him smoking. I caught him smoking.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예, 가르쳤다, taught. 길게 하셔야 돼요. Taught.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도살, 학살하는 거, 예, slaughter, slaughter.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drought, drought. 가뭄 거죠. 이렇게 쩍쩍 갈라진 모습을 떠올리시란 말이에요. 그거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오래 기억이 남습니다. Drought 하는 거, 그죠?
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스크롤 올라갈 때 아, 이런 단어 배웠구나 하고 눈으로 한번 다시 복습하시고요. 중요한 거는 스펠링도 중요하지만 스펠링 외우고 나신 다음에 동시에 지금처럼 쩍쩍쩍쩍 갈라지면서 drought, drought 이렇게 외우셔도 된다는 겁니다. 되셨죠? 자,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건강하고 알차고 힘찬 하루, 어, 그 다음에 주위에 좋은 에너지 예, 나눠주는 그런 하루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 네, did I say that? Maybe. <laughs> 자, 그 다음에 구독 버튼과 함께 네, 링크 아끼는 분들한테 나눠드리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see you next time. Until then, you know what to do. Live with passion. Bye.